안녕하세요, 코인플입니다. 오늘은 바이너리옵션 플랫폼인 부빙가 영상 3탄으로 지난번에 다뤘던 트레이딩 하는 법에 이어 이번에는 어떤 전략과 방식으로 트레이딩을 해야 할지 부빙가에서 직접 제공하고 있는 교육 자료들을 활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2월 29일 단 하루 파격적인 이벤트를 한다는 소식도 추가로 가져왔습니다. 부빙가에서는 인기 있는 자산의 수익률이 최대 95%까지 증가하거나 NFX에서 100배 수익률의 빈도가 증가하는 등 4년에 한 번꼴로 발생하는 사용자들의 거래 현상들이 최근에 자주 발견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트레이딩을 잘 하려면 전략을 잘 세워야 합니다. 하지만 트레이딩을 많이 접해본 적이 없는 초보자분들은 이런 전략이 뭐가 있는지 어떻게 해야 할지 아예 감도 안 올 겁니다. 초보자분들 외에도 이런 거래 전략에 있어 어려움을 갖고 계신 분들을 위해 부빙가에서는 단순, 기본, 고급 크게 세 가지로 나눠 전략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부빙가 홈페이지에 접속을 합니다. 최상단 메뉴 교육, 회사, 보너스 등에서 교육을 눌러줍니다. 세 번째 메뉴에 있는 전략을 눌러줍니다. 단순, 기본, 고급 난이도별로 세 가지 색의 작은 불빛으로 정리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시로 단순 난이도의 추세 반전 거래를 배워보면 먼저 왼쪽 아래에 있는 곡선 영역 차트를 candlestick 차트로 바꿔줍니다. 양초의 크기가 서로 비슷하고 이들의 그림자의 크기 또한 비슷하고 강세를 보이는 촛불이 베어 캔들에 이어 강세를 보이고 있을 때 이는 추세가 상승 반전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니 이때 구매하는 전략이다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래의 거래 권장사항으로 차트 시간, 만료시간, 투자 금액도 추천해주고 있네요. 뒤로 돌아가서 아래 기본 난이도의 뉴스 트레이딩 전략까지만 한번 살펴보면 부빙가에서 제공하는 경제 달력을 사용하여 임팩트를 확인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시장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는 빨간색으로 표시된 뉴스나 사건에 주의를 기울이고 타이밍에 맞춰 구매를 하면 아웃풋 이전에 매수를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런 뉴스로 인한 급등락 급하락은 영원히 지속되지 않는다는 점과 거래 타이밍을 놓쳤다면 추세를 따라잡으려고 하지 말라는 유의사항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한국 시장 진출을 기념으로 진행되는 이벤트 알려드리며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MAXDAY100 보너스 코드 이벤트로 15만원 이상 입금 시 100% 보너스를 받으실 수 있고, 두번째로 LEAPDAY 보너스 코드는 43,500원부터 첫 입금 시 150% 보너스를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NFX 거래가 원래 보통 프리미엄 VIP 계정 유저만 사용하실 수 있는 기능인데 이벤트 기간에는 모든 유저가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이벤트들은 2월 29일 오전 10시부터 29일 끝나는 자정까지만 적용되니 꼭 시간 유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추가로 지난번에 설명드린 TRADE5 보너스 코드로 계정을 생성하신 분들은 첫 3일 동안만 사용이 가능하니 이 점 참고 바랍니다. 오늘도 이렇게 부빙가에 대해 좀 더 자세하게 알아봤는데요. 바이너리 옵션은 일단 방식이 정말 단순하고 상품의 다양성이 높기 때문에 모든 유형의 투자자를 포괄하는 접근성도 좋은 투자 방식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자유도가 높다 보니 투자 위험성도 물론 있습니다. 꼭 DYOR 잘해보시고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로 코바.